안녕하세요. 이비인후과 의사 오윤석입니다. 여러분, 요즘 쌀쌀한 날씨에 따뜻한 국물과 함께 맛있는 음식을 먹는데 그 맛을 좀 더 디테일하게 느껴보고 싶지 않으십니까? 얼마 전까지 핫했던 흑백 요리사들의 식당을 예약하고 가서 음식들을 맛있게 먹는 방법, 여러분의 맛을 살릴 수 있는 코 관련 주제를 가져왔습니다. 요새 왜 입맛이 없어 라는 말들 많이 쓰시잖아요. 모든 맛들을 관용적으로 입맛이라고 쓰기는 하는데 과연 입맛은 혀로 느끼는 미각만을 의미하는 걸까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보통 맛은 기본적으로 후각과 미각이 뇌에 전달되어야만 맛으로 느껴지게 됩니다. 입안의 혀는 실질적으로 미각을 느낄 수 있는 감각 수용체가 후각을 느낄 수 있는 코에 비해서 현저히 적다고 합니다. 실제 비교해 봤을 때도 약 십 배수 이상의 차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떤 음식을 먹어도 좋을지 판단을 할 때 후각이 먼저 작동을 하고 그 뒤에 미각이 작동할 정도로 후각이 매우 중요하다고 합니다. 음식의 맛은 혀 맛도 중요하지만 그에 못지않게 코 맛도 중요하다는 것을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앞에서 말씀드린 코나 입으로 느끼는 맛이 전부가 아니라는 건 모두 다 알고 계시죠? 무언가 간을 보고 느끼는 맛과 향도 중요하지만 식감, 음식의 온도, 색의 조화, 그리고 그날의 분위기까지 정말 여러 가지 많은 요소들이 복합적으로 맛을 느끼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 중에서도 후각이 정말 중요한 요소라는 것을 강조하고 싶은 이유가 한 가지 있습니다. 어떤 음식을 먹었을 때 무언가 모르게 옛날 기억이 떠오르는 적들이 있으시죠? 그것은 이제 후각이 기억세포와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인데, 뇌는 각각의 냄새를 패턴으로 기억해 두고 있다가 후에 비슷한 냄새가 났을 때 기억을 되살릴 수 있습니다. 훈련소의 초코파이, 할머니의 된장찌개, 그 다음에 어머니의 김치찌개, 이런 것들을 맛과 함께 저장이 되는 거죠. 그래서 맛의 극치를 느끼기 위해서는 다시 한번 후각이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코는 어느 정도 역할을 할 때 맛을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될까요? 향이 코로 들어올 수 있는 범위가 아주 넓을수록 더 유리하게 됩니다. 입에서 음식을 씹을 때 냄새는 어떻게 움직일까요? 음식을 먹을 때 발생하는 향이 목구멍 뒤쪽에서 코 뒤쪽에 있는 후각 수용체와 결합을 해서 전체적인 맛에 기여를 하게 됩니다. 냄새가 최대한 흡수가 많이 되어야 그 맛을 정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흔히들 우리가 아는 코막힘 환자들에서는 그런 맛을 느끼는 것이 상당히 불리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후각이 저하가 되면 음식의 맛을 제대로 느낄 수도 없고 심지어 식욕 감퇴까지 생길 수도 있습니다. 때문에 코막힘이 있다면 더 맛있는 음식을 즐기기 위해서는 반드시 코를 뚫어줘야 합니다.
이비인후과 의사다 보니까 정말 많은 코막힘 환자분들을 보게 되는데요. 이런 코막힘에 대해서는 두 가지 정도의 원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비염과 축농증 두 가지가 있는데, 비중격이 한쪽으로 휘거나 비강 내 점막이 부어오르면서 좁아지는 비염이 있고, 코 안에 물혹이나 부비동염 같은 질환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것들은 사실 다양한 원인으로 생기기 때문에 내가 왜 코가 막히는지 정확한 진단을 하고 그에 맞는 치료를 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여기 태그된 영상들을 통해서 좀 더 자세하게 전달드려 볼 거고요. 그것으로 부족하다면 이제 병원에 내원하셔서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다양한 과학 논문과 조사를 통해서 판단 근거를 이비인후과적 지식과 연결하여서 재밌게 전달드려 봤는데요. 특히 이분한 정보를 잘 비벼서 전달 받으셨나요? 이러한 맛에 대한 후각의 중요성을 인지하셨다면 코막힘을 반드시 해결해서 꼭 맛의 극치에 닿을 때까지 한번 맛있는 것들을 찾아보시면 더 재미있는 인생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더 재밌는 주제를 가져올 테니까 우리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